듣다 보면 함께 건강해지는 정보, 지리산 신바람 TV.
5%는 의사가 고치고 95%는 내 몸이 고친다. 저자. 명예 한의학 박사 김세현. CHAPTER 4. 마음이 따뜻하면 체온이 올라간다. 외로움과 고독은 의미가 다르다. 효소란 동식물과 미생물의 활동에 의하여 생산되는 고분자의 유기화합물이다. 세포 안에 존재하면서 생명 유지에 관계된 온갖 화학적 반응을 촉매하는데 세포 조직에서 분리해도 그 작용을 상실하지 않는다. 세포 내 효소를 추출하여 식품으로 만들 수 있는 것도 바로 이런 원리 때문이다. 효소는 외부에서 받아들인 영양소를 소화 흡수시켜 활력을 발생시키며 낡은 조직을 폐기하고 새로운 조직을 만드는 작용에 관계한다. 인체는 60조에서 100조 개에 달하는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들 세포를 생산하는 것도 효소다. 효소 이론에 의하면 효소가 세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pH 농도, 습도, 체온이 균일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고 한다. 이를 효소활성의 최적 조건이라고 한다. 김치에는 효소가 살아 넘치지만 김치찌개에는 효소가 없다. 날 생선으로는 젓갈을 담글 수 있지만 익힌 생선은 자연 발효되지 않기 때문에 젓갈이 되지 않는다. 생야채, 회에는 효소가 존재하지만 익힌 야채, 익힌 고기에는 효소가 없다. 자체 효소가 고갈된 화식을 소화시키려면 인체는 상대적으로 체내 효소를 과다하게 소비할 수밖에 없다. 현대화가 진행될수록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박테리아를 찾아내는 데 집중하고 있다. 많은 학자들이 세균을 죽여야 한다는 이유로 음식을 익혀 먹을 것을 권한다. 음식을 익히면 질병의 원인인 세균이 죽을지 모르지만 질병을 이기게 해주는 효소도 함께 죽는다. 인체는 질병을 피하기보다 정면으로 맞닥뜨림으로써 질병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는다. 이런 사실은 무시한 채 과학적인 잣대로만 건강을 다루기 때문에 현대인은 만성 효소 부족증에 걸려 있다. 효소는 높은 온도에서도 살아남지 못하지만 차가운 곳에서도 활성화되지 않는다. 몸이 아프면 열이 나게 되는데 이는 병원균을 퇴치하기 위한 항상성 작용의 일환이다. 근육은 우리 몸 최대의 발열기관으로서 근육은 그 존재 자체로 효소의 작용을 돕는다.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의 경우 몸이 따뜻하여 병도 없는 것을 알 수 있다. 무한 경쟁 사회에 접어들면서 우리를 둘러싼 환경도 급변하고 있다. 현대인은 이에 적응하기 위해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로물질인 젖산과 초성포도산이 생산되는데 이는 혈액을 산성으로 변화시키는 요인이 된다.
효소는 체액이 약알칼리 때 가장 활성화되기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 하에서 효소의 작용도 약화될 수밖에 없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체온을 떨어뜨리는 또 다른 원인이다. 이로 인해 호르몬의 불균형이 찾아오고 내분비계가 교란된다. 교란된 인체를 정상화시키기 위해서는 효소의 역할이 절대적이지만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체온이 떨어졌으니 효소가 활성화될 리 없다. 대사계가 악순환의 고리 속으로 떨어지는 것이다. 운동을 통해 몸의 온도를 높이되 즐겁게 해야 한다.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운동이 스트레스가 된다면 건강한 생활은 물 건너가게 된다. 등산이나 골프가 끝난 후에 여럿이 어울려 술자리 갖는 일도 조심해야 한다. 고기와 함께 술을 마시게 되면 운동한 보람도 없이 아주 많은 양의 효소가 낭비된다. 술자리에서 오고 가는 고성, 말다툼, 논쟁 역시 마음의 평안을 해치는 요소이다. 술을 먹고 늦게 들어가면 집에서는 잔소리가 기다리고 있다. 이 또한 심신을 지치게 할 것이다. 외로운 사람일수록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남들과 어울리고자 하는 경향이 있는데 참된 평안은 자신만의 고요한 시간을 갖는 데서 온다는 것을 기억하자. 외로움과 고독은 의미가 다르다. 외로움은 수동적으로 주어지는 것이요, 고독은 능동적으로 쟁취하는 것이다. 혼자 있을 수 있는 용기만이 외로움이라는 그늘을 물리칠 수 있다. 건강한 사람들이 명상을 즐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효소를 아끼기 위해서는 몸의 온도와 더불어 마음의 온도를 높이는 일이 중요하다.
공유할수록 함께 건강해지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